예피님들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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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오늘은 제가 김치가 똑 떨어져 가지고 그냥 임시로 조금 담았어요. 담아서 또 고기 생각도 나고 그래서 네, 예삐님들 보시라고 먹어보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김치맛 먼저 보셨는데 어떠세요?
김치 맛이 기가 막히게 그 김치 맛있게. 보라
말 하나 많아요?
말하면 잔소리지 잔소리.
자, 먹어봅시다. 와, 고기 탱탱하게 잘 삶아졌지?
됐습니다.
와, 기술 좋다. 찰랑찰랑이네. 잠깐 수도. 아들도 한 잔 마셔. 내가 따라줄게.
좀 반잔만 먹겠습니다.
네, 이왕이면 한 잔 드시지.
하나 들어요.
자, 짠합시다.
아, 여기, 여기 아래.
아들하고.
짠.
아우, 쓰다, 써. 제가 가끔 소주 먹을 때 쓰게 막 써하면은 술을 못 마시는구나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이 빨간 뚜껑은 셉니다.
예. 네, 아니에요. 못 마시지 않아요. 지금 요즘은 별로 안 마시지만 대학교 다닐 때 친구들이 그랬어요. 언니 저 유천이는요. 저거 <laughs> 지구는 못 가도 속에다 놓고는 가요. 그랬어.
음,
손에 받아요.
음, 왜요?
싸줄 때 안 받으면 그냥 땡이야.
나.
자, 예비님 한 사람 드셔. 자, 날려주세요. 됐습니다. 둔탁한 소리. 너무 크지 않냐? 안 짧아서. 자, 갖다 갖다 잡수요. 와, 이거. 와, 크게도 싸먹는다.
엄마 건데?
나는 그렇게 입이 안 크거든요.
아, 없어요.
네, 나 입이 적어요.
아.
그렇게.
아들이 싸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왕창 크게 싸줘가지고. 맛있다. 삼겹살이 아주. 나 좀 한번 봐보세요. 좀 너무 크게 싸줘갖고.
아빠도 내가 하나 싸줄게요. 아주 큼지막해가지고.
하지만 아빠 입은 엄마 입보다 더 적어.
자,
뭐야? 입을 있는 대로 벌려야 되겠다.
내가 최대한 좀 모아서 싸줄게. 자, 대표님들
뭐 두 배씩이나 먹어.
일단 저기 좋아요 누르시고, 자, 갑니다.
네.
오.
어때, 서일준 여기다 싸줄까요? 제가 또 아들을 하나 싸줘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제 얼마나 잘 먹나 왕창 크게 싸줘. 짜자잔. 아주. 자, 자, 아세요.
그럼 난 이걸 절반만 벌리고도 먹지 이건.
<laughs> 어디 절반만 벌려봐봐봐. 쭉쭉쭉 너무 있는 대로 다 벌리네. 와, 크다.
그거 석살입니다, 선생님.
음.
좋다.
아.
맛있죠? 진짜 오래간만에 맛있게 먹네. 서일준 씨.
요즘엔 다 맛있게 먹는 것 같은데.
아빠는 요새 며칠 동안 진짜 기분이 좋게 잘했어서 고마워요. 조그만 거 하나 줄게요.
아빠 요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?
맞춰주는 거지요, 그냥 아들한테.
몰라, <laughs> 대화 주죠.
기분 좋게 해주는 거지 뭐. 좀 보셨죠? 피 흘리는 거. <laughs> 서씨 아저씨가 피 흘리는 거요.
아빠랑 엄마 보면서 이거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보는데 외국인들이 저기 뭐야 아빠 귀엽다고 엄청 해.
어.
그게 뭐 귀여워.
할아버지 짱이래.
응.
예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나 70 넘었으니까 귀엽단 말은 하지 말라고 해도 괜찮아요?
70 넘어서 귀엽게 봐주는 게 고맙지.
아 그럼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. 어.
얼마나 고마운 건데.
그럼
70 먹어서 귀엽다고 소리 듣는 거는 엄청 좋은 거야.
그럼
또 먹는다고? 그건 몰랐는데.
귀여우려면 더 먹어야 돼요.
좀 예삐님들 침이 꿀꺽꿀꺽 넘어가겠네.
근데 진짜로 70, 60 넘으신 두 분을 아주 귀엽고 예쁘게 봐주시는 거 아주 감사한 일이죠, 진짜.
아니, 나, 저 서씨 아저씨는 귀엽다 그러는데요. 나는 젊어서부터 이쁘진 않은데 귀엽다고 많이 들었어요.
아니, 아니, 근데 엄마 약간 이 서양에서 좀 먹히는 스타일인가 봐. 서양 사람들이 예쁘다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.
그래?
대표님들 꾹꾹이 많이 해주세요.
예, 예. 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